공감하시네.
Jade and I are both infected, and Rais made us fight for Antizin.
호신용 칼이 좋네. 호신용 칼 4000이었네 데미지. 몰랐는데. 개조 아니 개조가 안 돼 있는데 왜 4000이야?
<gasps> 야, 2만. 야, 점수 2만 봤어, 2만.
Dr. Camden, it's Crane. Do you copy?
우와.
Crane, good to hear you're still alive. Did you find Jade?
우와.
Yeah, I found her. Listen, I also found Dr. Zere's tissue samples. I'll bring them to you, but first there's something else I need to do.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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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Okay, Crane, but remember we don't have a lot of time. I know, Doc, but I'm about to buy us time. I'll be...
아, 잠깐만. 너무 너무 헌납했다. 너무 피를 너무 헌납했다. 잠깐만. 오케이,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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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이제 가자. 이 무기가 얼마나 좋은지 알겠어요. 무기 장난 아닌데요?
내가 준 거야?
네가 준 거, 네가 준 거.
얻으면 났을 때?
형, 나도 하나만 주면 안 돼?
나 많이 떨봤는데?
장난 아닌데. 자, 여기서 돌면 안 돼. 여기서 돌면 안 되지.
치료됐어? 치료 쳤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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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난 되게 떨어졌는데.
네, 이거 좋은 무기 한번 써봅시다. 좋은 무기 씁시다. 좋은 무기. 좋은 무기. 구급 약. 애들 다 가네? 그래. 쉬. 야, 같이 가!
뭐야, 같이 가죠.
나 갈고리 어디 갔지? 야, 나 갈고리가 사라진 느낌이 들어.
갈고리 안 써도 되잖아.
보급품이 이 근처에 있네.
오호, 멋있어, 멋있어.
헤헤.
뭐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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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막 쏜다, 뭐 막 쏜다.
Demolition, demolition?
Demolition 조심해.
어?
2층에 두꺼비, 2층에 두꺼비.
형, 이런.
야, 나 구급약이 없어. 피노야, 피노야.
응? 왜 형?
뭐 죽었어.
구급약이 없어.
나 지금 멀리 있어 나.
2층에 있는, 2층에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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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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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있어.
네, 가고 있어요.
위에 올라오면 있어. 위에 있어, 위에 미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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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미소야, 제발, 미소야, 날 버리지 말아줘, 미소야, 제발 올라와줘. 위에 올라와. 그냥 바로 뛰면 올라올 수 있는데 미소야, 거기서 왜 안 올라오고.
보고 그거 보고 있어.
미소야, 미소야, 날 버리지 마라, 미소야.
이 큰 애 뭐야?
아니 그니까 올라와서 곧 2, 1, 0, 땡. 어, 뭐야?
어?
죽었어, 죽었어.
아씨.
왜 거기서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안 올라오고.
아니요, 저기서 뛰어 올라왔어요.
아이고 미소야.
뛰어왔는데 죽었네. 너무 슬프다.
미소야.
전혀 안 슬퍼 보여.
볼레틸한테
봅시다.
걸렸네. 큰일 났다.
살 수 있는 것들 사고요. 자, 그리고 지금까지 모아온 것들을 팝니다. 오케이, 좋아요. 4만이면은 어우, 어마어마한데요. 좋습니다. 여기 그래도 갈고리가 여기 안에 아직 있는 것 같아요.
와, 죽겠다, 야.
제가 안 꺼낸 것 같죠? 활도 꺼내고.
오, 데몰리셔, 진짜.
생존자 생존자 레벨 3이면 높은 건가?
돌았다.
3?
네.
몰라, 250까지 봤는데 250이 만렙이래.
25인데? 내가 250인가?
아니요, 오빠는 2요.
캐릭터 레벨이 넌 지금 2고.
아.
말렙은 250.
오케이.
어, 라이즈 병사들 있는데?
거의 보급품 있는 거 아니야?
맞아요. 죽었어요. 그냥 머리 터치는 게 제일 편하네.
오케이, 큰일 날 뻔했죠?
뭐 이거 왜 안 열려?
오우씨, 깜짝 놀랐네.
여기 보급품 있어요. 가져가세요.
어디 보급품?
저요, 저 있는데요. 재난구호물품.
지하인가?
아니요, 옥상이요.
이쪽에도 지금 한 개 있다고 뜨던데?
아, 그래요?
이쪽이 아닌가? 아, 이쪽 밑에.
어디지?
옥상이면은 미소 있는데 옥상 말하는 거지?
네.
이게 어떻게 올라가지?
오케이, 글로 갈게.
아예 옥상까지는 아니고. 조금.
건물 안에 들어갈 수 있나?
미소 있는 데로 왔는데?
오셨어요?
아닌데?
원래? 너 어디 있는데?
지금
여기 이거. 여기.
아, 이쪽에 있구나.
아, 여기구나. 오케이.
여기 안에도 파밍할 거 있을 거예요.
누구 죽었어. 넬롱.
귀금속 맞네.
파우치. 넬롱이 구해줘야 돼. 피노 같이 있지.
아, 그래요? 죽었어?
아니요.
아니, 나 여기.
왜 죽어? 아유, 죽었다, 내도.
생각보다 가까이 있네?
내도 죽었다.
어? <clears throat> 뭐 죽지 뭐.
아, 뭐 죽지 뭐. 아침인데 뭐. 생존 포인트 480밖에 감소가 안 돼.
뭐 둘 다 죽었어? 어디 있는데?
네. 그냥 죽었어요.
자랑이다.
응.
어디 있는데?
어? 트로이가 있는데요? 헐. 저 바로 그냥.
Demolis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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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lisher.
뭐야, 가져가야 될 거 없잖아.
나이스.
아니, 다 가져가야 되는 줄 알았어. 이게 박살난 거잖아.
아, 일단은 나 구급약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와우. 구급약, 구급약. 여기 안전가옥이 어디야? 저쪽이구나. 아프다.
그냥 B 누르시면 안전가옥이에요. 아닌가? 여기 안전가옥 아니야? 미소야?
응?
여기 안전가옥이야 뭐야?
어디가?
우리 있는 곳, 우리 있는 곳.
우리 있는 곳 안전가옥 맞는 것 같은데? 자는 곳도 있고. 어. 밑에 쪽으로 내려가면 안전가옥이야. 내려가서 여기 창,
뭐야?
파쿠르 축제를 시작해보자. 파쿠르 축제에서 각각의 파쿠르 액션을 성공할 때 작은 속도 부스트를 얻게 됩니다. 10번의 속도 부스트를 얻게 되면 달린 속도 크게 증가합니다.
뭐야, 갑자기 이거야?
갑자기 왜 이걸 하지?
뭔데 저렇게 데미지가 세요?
뭐 미션 중에 뭐 그 파쿠르 관련된 게 있는 거 아닌가?
넬롱이가 초대 취소했대.
응?
뭘 조사했었나?
뭘?
오케이, 됐어. 동양풍 식칼, 경찰 소총, 오스만 낫? <gasps> 이거 사고 싶다. 오스만 낫.
왜 난 그런 간지나는 것들이 없을까? 상점에.
없을 수도 있지. 상점 어디 있니?
일단 나는 내려가서,
나는 왜 상점이 없냐? 위에 있어? 상점이?
아, 여기 위에, 건물 위, 건물 위.
안녕하세요. 어, 흉폭한 야구멍.
오, 예. 곰킬러 님께서 별풍선 자그마치 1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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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개! 큰 박수 주세요.
우후! 여러분들 박수 안 치고 뭐하고 계십니까? 큰 박수. 아, 곰킬러님 오늘 별풍선 총 200개 방송하는데 이 새벽 시간이 되도록 곰킬러님 덕분에 지치는 걸 모르겠어. 너무 즐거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스트레스 날려버리는 별풍선 200개 큰 박수 주시면서 곰킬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부럽지?
뭐가?
나 별풍선. <laughs> 그치?
너무 부러운데요?
너 안 된다 아마.
잠깐만, 나
아까 별풍선 막 100개, 200개, 300개 다 거짓말이었지 너.
2000개 터졌다니까.
그냥 니 어?
무슨 2000개라니까. 철거머리를 붙여야 되는 거야? 설계도에서? 강화를 해야지 뭐 붙는 거예요? 아니면
괜찮아요 형.
저 개조가 강화예요? 아니면 제작이에요?
몰라도 돼요.
김우루.
알려줘요 여러분들.
마누라한테 죽고 죽어서 돌아왔습니다. 아니 왜 퀵뷰를 안 달고 계시냐고요. 아니 러브님 퀵뷰를 좀 안 줬나? 줬는데 분명히 내 기억으로는. 아, 그거 달아야지 그거를.
아, 전설의 무기인데 204야? 241이야?
원래 이 레벨 때는 그래 좀 뒤로 가야지 좀 더 센 무기들 나오지. 그리고 빨리 B키를 누르든가. 응? 최미소구만 이거. 최미소. 아, 최미소 여기 있구나.
Crane, here's the amp.
뭐야?
So, what do I have to do?
You need to install it at the highest place possible.
여러분들 저거 강화해야 돼요? 제작해야 돼요?
That way we'll have the best
개조라.
강화
아,
chance to break through.
제작.
제작하고서 강화.
Okay, so let me guess. I need to head out to that giant antenna tower at the edge of town?
그럼 진짜 좋아요.
The fastest way is through the sewers.
철거머리 제작해야 돼?
Savvy will guide you over the radio.
아무거나 할 수 있는 걸로.
So contact him when you get to the other side. And Crane, when you install the amp, make sure to set the correct frequency on your radio.
러브님 별풍선 18 개고맙습니다. 고마워요.
Pull this off, and the
오른쪽에 설명 나와 있는데 그거 보고
존무시래.
entire
하시면 돼요.
제이드 왜 죽였니?
world will hear you.
Let's hope so. See you, Troy.
저도 주십시오 여러분들.
레화님 별풍선 1개 고맙습니다.
제이드보다 그래도 본판은 얘가 이쁜 것 같은데?
저도 좀 주십시오.
일단 배꼽이 이뻐요.
하수도 터널을 이용하여 라디오 타워로 가라는데.
왜 이렇게 계속 하수도를 가래 우리한테?
그러게요.
아 하기 싫어 씨.
야, 무슨 과제 지그재그 질주 뭐야 이거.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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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풍선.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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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하고 있는데 채팅창에서
죽었다.
카카오 나무님께서 별풍선 자그마치
왜 이렇게 잘 터져? 나도 줘요.
좀 살려줄래 얘들아? 나 잠깐만 좀 살려줘.
어? 야, 왜? 니 눌렀어? 왜?
살려다 얘들아 살려 얘들아
살리고 있었어?
아
나 살려.
미안해. 살리고 있는지 몰랐어.
목숨이 남아있는 동안 리액션을 계속 진행해보겠습니다. 카카오 나무님께서 쏘신 별풍선 100개 팬클럽 가입과 더불어서요.
퀵뷰 한 달치 선물로 드립니다. 여러분들 별풍선 100개를 쏘신 카카오나무님께 다같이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후! 정말 고맙습니다. 자, 이제 어디로 갈까? 야, 무기 좋아.
저 주황 색깔로.
무기 좋아, 무기 좋아. 야, 피노야, 무기 진짜 좋아.
왜? 데미지 몇인데?
데미지 니 거보단 낫지. 근데 이게 잘리는 맛이 있어가지고 목을 제대로만 겨냥하면은 그냥 한 방에 다 죽어.
맞아.
자,
시체 그냥 반으로 가도 갈리던데.
아니 그거 데미지 높을걸?
높아.
형이 가진 데미지 높나?
터진다!
아우.
어후!
와우.
나도 저런 거 하나 가지고 싶다.
그런 거 킬 때는 얘기하고. <laughs> 옆에
네? 아니, 지나오시길래.
와, 뭐야? 몸을 쳤는데 몸이 그 반으로 갈려? 헛자, 헛자.
미소 피해!
괜찮아. 구급약 2개 있어요, 여기. 두 개 가져가세요.
오, 나이스! 구급약.
오빠,
허샤!
저기 가서 구급약 가져가세요.
슬라이딩!
멜롱 오빠?
어?
다리 자르고, 팔 자르고,
어디 구급약?
아, Thank you.
머리 자르고.
피노 오빠는 어디 있어? 먼저 가겠구나.
잘 봐. 잘 봐. 난 지금부터 좀비야.
여기, 여기, 여기.
Hey, that's one of Brecken's men.
어머, 뭐야?
오, 저기, 저기.
사람이야. 나 좀비인 줄 알고 죽인 건가? 설마 애가 나를? 방금 사람 같았는데? 그쵸? 사람 같았죠?
놀래라.
나 좀비들인 줄 알고 발차기.
뭐야, 저거, 저거, 저거 뭐야?
부쉈! 부쉈! 빠색! 빠색! 아.
이거 태클이 경험치 올리기 그렇게 좋다던데.
저기 구호품 있다.
뭐 피한 건가?
상자도 있다.
의도되지 않은 피함이었지, 그치? 하. 와우. 뭐야? 이 새끼 자연스럽게 무네. 자연스럽게 물어.
여기 구호품인데 라이딩.
야, 미소 너 거기서 나와서 나 좀 살려줘. 네가 제일 근처에 있어.
그러려고.
아, 너무 배가 고파.
너무 많이 썼네.
네가 제일 근처에 있어. 15초.
제발! 됐다.
오케이, 살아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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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 막 please 이러네? 죽이려고 하니까.
야, 나 죽는다. 아니야, 괜찮아.
너 사람
나 살려줄게, 살려줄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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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죽인 거야, 설마?
가, 가, 가.
어?
사람 죽인 거야?
아니, 좀비인데 please 이래.
진짜?
아,
그니까 막 그런 애들 있다니까? 막 please don't kill me 막 이러면서.
그게 이렇게 좀비화 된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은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빨라. 그리고 그 친구들은 반쯤 정신이 있단 말이야. 이런 친구들, 이 친구들 사실 때리다 보면은 정신이 들어가지고 막 사과하고 그래. 아까 우리가 했던 것처럼, 어차, 여기.
아, 저 군인인데 근육질인 애들은 뭐예요?
그러면 근육이 있는 친구들, 평상시 그 헬스를 많이 다닌 친구들,
아, 근데 저렇게 큰가?
구호품, 오빠, 여기 구호품 있거든요?
스테로이드 맞으면 그렇게 돼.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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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라이즈 병사들이, 어우, 야, 총 쏜다. 개, 이런, 뒤졌.
아, 형만 좋은 무기.
응?
부럽다. 되게 좋은 거 들고 다녀.
얘 누구야? 누군데 안 죽어?
다 죽었어요.
소화수조로 들어가?
여기에?
나 죽었어.
어?
마지막 한 마리 남겨두고 죽었어.
알았어.
이거 아닌가?
이거 열기 전에 그럼 아, 나 죽었어.
아, 미티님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빈민가에 있는 엑스칼리버 위치를 방송국에 올려놨으니 참고 바랍니다. 야! 야, 엑스칼리버 구하러 갈까?
그럴래요? 빈민가로 근데 어떻게 다시 돌아가요?
엑스칼리버는 B가 몇인데?
그 나 좀 구해주고, 미소야. 그 밑에서 그거 까지 말고.
저 죽었어요.
아, 왜? 아, 너 죽었니?
네.
그 우리 둘밖에 없지 여기.
네.
우리 망했네? 다시 또 돌아오자.
네, 뭐.
경험치 얼마나 깎일까?
돌아오죠.
엑스칼리버보다 지금 쓰는 게 더 세요. 그래도 말이죠, 여러분들. 좀비를요, 한 번에 죽이는 건 재미가 없어요. 좀비를요, 천천히 잘근잘근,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죠. 죽을 때까지 때리면 죽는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때리는 게 진짜 재밌어요.
여기 아니구나.
간지나게 죽이는 게 최고죠.
간지나게 죽이, 그쵸?
그럼
머리 밟거나 막 빙글빙글 돌리거나 던지거나 뭐 그런 것들.
저는 깐진 않아요?
너는 그냥 무쌍이지. 나 무슨 여폰 줄?
진성무쌍?
그런 느낌.
여포도 그냥 뭐 혀를 차고 가겠죠.
혀를 차면 많이 아프겠지? 이럴 땐 누가 노잼이라고 얘기 좀 해줘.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내가 나한테 핀잔을 줄 순 없잖아.
<clears throat> 노잼.
오케이, 고마워. 자, 갑시다. 이동.
여기 무슨 꽃 펴 있는데? 뭐지?
허브.
그거는 캐면 돼. 곰킬러님께서 쏘신 별풍선 60개는 저희 집에 수도세로 쓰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가?
감사합니다.
독성 이끼.
그거 필요해. 나 그거 필요해.
그거 다 빼.
나 그거 필요해. 어디야?
그거 다 켜요, 다 켜, 다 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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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나 있는데 뭘 다 캐오라는 거지?
그 주변에 보면 많을 거야.
아나 그 주변에 많이 있을 거야.
여기가 입구 아닌가?
아니 뭐 이상한 절벽에 하나 펴 있던데?
응, 거기 절벽 잘 보면 다 더 있을 거야.
아니 <laughs> 아무것도 없어. Waypoint 어떻게 함?
여기 뭔가 독성 이끼 떠있다.
예, 거기 그거. 예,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진짠가?
네.
아 잠깐만, 독성 이끼가 여기서 하나밖에 안 피. 3, 2, 1, 찌만의 모양 별풍선 천사개
그걸 못 잡아.
내가 잡을 수 있어.
찌만의 모양.
어딨어?
아, 방제 바꿉니다. 찌만의 모양님 스름입니다.
아야, 도와줘!
피노야, <laughs> 너 천사개 받아봤냐?
응? 2000개 받았다니까?
야, 2000개를 받았어도 1004개는 못 받아봤잖아, 니가.
형은 2000개 못 받아봤잖아.
아, 나 2000개 예전에 받아봤지.
난 많이 이게도 받아봤어. 천사기는 흔하지.
안 흔하거든. 너 지금 솔직히 부럽지, 근데.
응? 아, 부럽지.
솔직히 부럽지.
터지는데.
<laughs> 1004개도 못 받아보시네. <laughs>
오, 재난구호 물품.
안전가옥 하나 만들어놨어요.
재난구호 물품 어디다 쓰는 겁니까? 그거 제가 잡았습니다.
그거
데몰리션가 뭔가.
잠 어디 가셨어? 잠깐만, 찌만의 모양님도 퀵뷰가 없어? 퀵뷰가 없어. 아, 왜? 왜 안 달고 다녀? 아, 잠깐만. 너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잠깐만. 찌만의 모양, 아, 절로 가보라고. 잠깐만. 지금 찌만의 모양이 얘기하고 있는데. 절로 가. 잠깐만. 어디 계시지? 여기 있다. 저 말씀 편하게 하세요. 아, 절로 가라고. 씨. 절로 가라고.
형광버섯.
엄마, 씨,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 새끼가.
하수도로 들어가라는데?
야!
여긴 거 같은데?
나 하수도 없어.
아마?
없어요?
뭐야?
아, 나
없으면
이거 사람인데?
찾은 거 같으니까 기다려봐. B.
사람이 아니구나. 아, 사람이구나. 사람인데? 사람이 아닌.
여기 아니야?
엄마, 씨.
여기 근처인 거 같아.
엄마, 아, 죄송합니다. 다리가 좀 짧았네요.
뭐야, 서로 다른 waypoint, 이거 노란색 포인트에 있나 본데?
하수도로 들어가라 해서 이쪽으로 왔는데?
어, 나 찾은 거 같다.
여기
잠깐만. 어, 어떻게 올라가지?
사람이네?
그치, 사람이지.
응.
여기 밑에.
찾은 거 같아. 나 온 거 같아. 여기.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하수도가 있잖아.
어, 이건 뭐야? 상자다.
여기지 뭐, 여기. 아프다.
여기네.
찾았다. 여긴데?
여긴데?
일로 가자.
여긴데? 여기라고.
아유, 저 때문에 혼나면 안 되죠,
여기라
B, B, B 누르면 되지 않습니까?
러브님.
제가 찾았다고요.
저 때문에 혼나지 않게.
들어갔구나.
저 안쪽이구나. 비키꾹, 비키꾹. 빠른 여행하기. 오케이, 들어왔어. 야, 넬로 고생 많았다. 여기니?
뭐야, 씨.
고생했습니다.
아, 여기, 아, 이쪽이구나.
우린 입구에서 여긴데 여긴데 하고 있었어.
We need to make sure the signal's strong enough to get past the jamming.
아우, 좋다.
봐봐요. 프랑스와 헬기님께서, 그냥 내가 내 방송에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러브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별풍선을 쏘다가 마누라한테 걸려가지고 대빵 혼났다는 거야.
응. 응. 응.
그래서 채팅창에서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
응.
아, 마누라 때문에 별풍도 마음대로 못 쏴가지고 속상하다 이러고 있는데 프랑스와 헬기라는 친구가 이런 말을 했어.
응. 뭐라고?
아, 뭐라고 할 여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맞아. 프랑스 헬기님이 나 상아랑 결혼하면 축의금 50만 원 준다 했는데.
그래.
오.
야, 걔는 약속은 지키는 새끼라서 프랑스와 헬기 걔가 나 군대 있을 때 면회 온 친구 중에 한 명이야. 야, 여기 흰색 상자도 열어. 일로. 여기 흰색 상자가 제일 그거 비싼 거야.
아, 이거 열고 갈게요.
오케이.
나 열래.
오케이.
아,
어, 나 안,
아,
뭐야, 씨발.
아, 괜히 빨리 진행했어.
미소 빨러, 미소 빨러.
난 이기적이었어.
진행했어?
아니?
빨리. 아, 빨리.
빨리 열어, 대머리야.
야, 열어. 야, 열어, 열어, 열어.
까까머리야. 뭘 열어. 열라고.
열어, 열어, 이년아. 열어.
어디냐?
열어.
못 찾겠네.
열어.
퍽, 퍽, 헉, 헉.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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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주인님이라고 불러. 아니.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열라고!
잠시만요.
아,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열어!
다른 사람이 하세요.
아, 내가 할게.
저기
아, 넬롱아.
아.
넬롱아, 너 진짜.
내가 나와!
<laughs>
아, 나 삘이 좋아, 지금.
삐리 좋아, 삐리 좋대, 삐리 좋대. 야,
나와!
아이고,
보여줘, 닌자.
나와, 나와,
하나 부러졌다.
여러분 여기 거즈 있으니까 가져가세요.
나와.
어디?
여기.
나와, 나와, 나와.
가시처럼 깊게 박힌.
열었다!
오.
오호.
오픈. 오, 골동품 피크 파우치. 오케이, 좋아. 순조로워.
얼룩무늬 마체테.
수도 파이프 나왔네.
데미지 나쁘지 않아.
이거 파란색이 좋은 거예요? 초록색이 좋은 거예요? 무기?
파란색이 더 좋은 거야. 초록색이 더 약한 거고.
아, 버려야겠다.
저는 이게 보라색인데요. 아, 노란색이요.
보라색이 파란색 윗단계. 노란색은 가장 윗단계. 노란색 다음 주황색, 그 다음에 보라색, 그 다음에 파란색, 그 다음 초록색.
네, 노란색 있어요. 노란색 있습니다, 저.
여기 누가 살당한 것 같은데?
어디요?
Fuck it. Is that a kid? No way.
꼬맹이?
애기 그거 나온 것 같은데?
아, Screamer, screamer.
아, 나 제일 싫은데.
응.
어? 흰 상자다.
애기 죽이면 되지 뭐.
야, 안 돼, 안 돼.
열렸다.
고민 고민하지 마.
열었어?
딸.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빨리 열어봐, 빨리. 아우.
오!
어둠의 낫이다. 야.
등산용 피크. 깜짝이야.
어,
야, 누가 저 소리 좀 안 들리게. 야, 누가 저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
야, 최미소 봐.
아우.
미친 최미소 봐.
아우, 퍽, 치워.
I didn't shut it up fast enough, shit.
헐, 애 죽였어?
여기 애기, 그 애기 아니에요?
어, 어.
여기 살아있네?
애 죽였다.
와야,
어떻게 돌려, 그거?
꾹 누르고 있다가. 근데 스킬이야, 스킬.
아, 난 안 되네.
와봐. 들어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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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게 막 들어오지 말고. 우와, 야, 샤. 우후후. 호라차차! 아무도 안 맞았어요. 민망해요. 저리 여기서 라디오 타워로 가는 길을 찾으라 그랬지.
오, 왔다! 왔다! 왔다!
Demolition!
총 좀 쓸게요.
Demolition!
안 돼!
표창 표창! 표창 표창 표창! 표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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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창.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표창 어떻게 던져요?
데몰리 회오리!
어?
표창 그거 표창! 그거 단축키 그거 설정해 놓은 거 있잖아. 그거 좌측 하단에 나와 있는 거.
살려줘, 살려줘.
그 다음에 그거
아, 저쪽에 문 열리.
터진다!
미티 형, 저 살려주세요. 옆에 있어요.
어디 있는데?
형 뒤에 있어요.
날 살려줘!
이거 그냥
살려줬는데?
야, 이렇게 나
갔어. 뭘 살려줘.
다시 죽었어.
죽었어.
뭘 다시 죽어.
아, 그러니까 지금 살리면 안 되는 거였어.
살렸는데 갔어, 너.
내가 지금 이거 좀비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살리려고 했어. 근데
멜롱 오빠 힐 먼저 하고
아씨! 아.
죽었다. 다 죽었네.
답이 없네요.
먹어라. 내 몸이 먹고 싶으냐?
그냥 뭐.
먹어라. 맛있게 먹어라. 나 죽는다.
나 죽었어요?
이거 다시 살아나는 그런 물약도 있나? 누웠을 때?
이거 얘랑 싸우는 게 아니라 도망가는 거 아닐까?
그러게.
야, 싸워서 잡자. 이길 수 있어. 내가 데몰리션 안 어려워. 우리 많이 잡았잖아. 바보 보서.
갈고리를 못 써.
야, 이 친구 열심히 이거 비 온데도 일하고 있어요. 퇴근. 좋습니다. 여기서 한번 고쳐주고.